여기는 연애상식이유 연상이야. 오늘은 2025년 11월 25일 별자리별 연애운을 차근차근 살펴볼게요. 양자리 3월 21일부터 4월 19일. 양자리는 과거 인연이 떠오를 수 있는 날이에요. 오늘은 새로운 관계보다는 서로의 진심을 공유하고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황소자리 4월 20일부터 5월 20일. 황소자리는 오래된 감정이 되돌아올 수 있습니다. 솔직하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면 관계가 더욱 깊어질 거예요. 쌍둥이자리 5월 21일부터 6월 20일. 쌍둥이 자리는 말보다는 행동이 중요합니다. 메시지보다 직접 만나서 소소한 일상을 공유하면 호감이 커집니다. 게자리 6월 21일부터 7월 22일. 게자리는 감정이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과거의 상처를 털어놓으면 상대와 마음이 연결될 수 있어요. 사자자리 7월 23일부터 8월 22일. 사자자리는 자신감이 매력적으로 보이는 날이에요. 다만 과도한 자만은 오해를 만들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처녀자리 8월 23일부터 9월 22일. 처녀자리는 꼼꼼한 대화가 관계에 큰 영향을 줍니다. 계획이나 세심한 이야기 공유가 좋아요. 천칭자리 9월 23일부터 10월 22일. 천칭자리는 조화와 균형을 중요하게 느끼는 날입니다. 서로의 기대를 조율하는 대화가 필요해요. 전갈자리 10월 23일부터 11월 21일. 전갈자리는 감정이 강하게 올라오는 시기입니다. 마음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이 유리합니다. 사수자리 11월 22일부터 12월 21일. 사수자리는 자유로운 연애 감각과 책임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어요. 장기적인 비전에 대해 이야기하면 관계가 더 깊어집니다. 염소자리 12월 22일부터 1월 19일. 염소자리는 안정적인 관계를 중시합니다. 미래 계획이나 장기적인 대화를 나누면 서로 신뢰가 커질 거예요. 물병자리 1월 20일부터 2월 18일. 물병자리는 감정보다는 논리와 자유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깊은 연결을 원하기 때문에 부드럽게 다가가는 것이 좋아요. 물고기 자리 2월 19일부터 3월 20일. 물고기 자리는 직관이 예민해지는 날입니다. 로맨틱한 대화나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 감정 공감이 깊어집니다. 오늘의 별자리 연애운 참고만 하세요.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당신의 선택입니다. 연애 상식 이후 연상이야. 오늘도 사랑 잘 그려나가세요.